매니저님, 딜띠? <laughs> 이거는 안 되겠죠? <laughs> 이러면서. 아, 레인이가 삼 년간 사용한 딜띠? 매니저님, 안 됩니다! 안 됩니다! 삼 년이나 썼겠다. 아, 이게 이제 어린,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이제 실리콘 세척에 대한 그런 게 좀 무지할 수 있는데 이 전용 세척액이 있어요. 음, 굉장히 굉장히 저시기하기 때문에, 그리고 보통 사용할 때 콘돔을 씌우고 사용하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막, 어, 썩지 않아요. <laughs> 그쵸? 음. 이제 이런 얘기 하면은 매니저님 안 됩니다. 그러면 레인이가 딜띠에 사용한 <laughs> 콘돔 경매합니다. <laughs> 그 매니저님 또 안 됩니다. 약간 이런 식의 토론. 어, 어때?